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으로부터 결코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짓의 의도 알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2절에서 20절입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됐으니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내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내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육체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육체의 연약함이 여러분에게 시험거리가 될 만한 것이었는데도 여러분은 비웃거나 멸시하지 않았고 도리어 나를 하나님의 천사처럼 그리스도 예수처럼 환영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증언합니다. 여러분은 만약 할 수만 있었더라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서 내게 주었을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해서 여러분의 원수가 됐습니까?
그들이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이간하고자 함입니다. 이는 오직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들을 열심히 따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좋은 일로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뿐 아니라 언제라도 좋습니다. 내 자녀들이여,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나는 다시 여러분을 해산하는 고통을 겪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내 음성을 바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여러분에 대해 당혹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육신 혹은 육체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시금 육신으로 인하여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과 본인이 처음 만났던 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만남이었을까요? 함께 13절에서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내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육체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육체의 연약함이 여러분에게 시험거리가 될 만한 것이었는데도 여러분은 비웃거나 멸시하지 않았고 도리어 나를 하나님의 천사처럼 그리스도 예수처럼 환영해 주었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바울의 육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반겨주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질병 혹은 누군가의 죽음을 영적인 것과 연결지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병이 있으면 저주받았다 생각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점쟁이와 같은 미신, 우상들을 찾곤 했습니다. 바울이 겪고 있던 육체 연약함으로 인해 그는 저주받은 사람으로 여겨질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런 바울을 환영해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시금 그들을 율법의 행위 아래 가두려고 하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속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품어주었던 그들이 다시 육신의 올무에 걸려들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를 바라본 바울은 그의 마음을 해산하는 고통이라고 표현하면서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했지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아, 나는 아직 믿음이 부족해. 나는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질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육신의 연약함을 갖고 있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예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며 온전한 복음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으로부터 결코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라는 다짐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연약함에 눈을 돌리고 예수님의 복음으로부터 멀어지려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복음의 놀라운 소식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떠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사랑에 감사드리며 은혜 안에 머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놀라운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